안녕하세요. 초록백세입니다. 우리는 모두 행복을 추구합니다. 하지만 현대 사회에서 많은 사람들은 스트레스와 부정적인 감정에 휘둘리며 진정한 행복을 느끼기 어렵습니다. 저는 주변에서 웃음이 많은 사람들을 보면서 그들이 어떤 공통점을 가지고 있는지 궁금해졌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긍정적인 태도와 삶의 방식이 어떻게 그들뿐만 아니라 주변 사람들까지도 행복하게 만드는지 알아보고 싶었습니다. 저는 이 글을 통해 웃음이 많은 사람들이 가진 공통점을 공유하고 이를 통해 더 많은 사람들이 행복한 삶을 살아가길 바랍니다. 웃음이 주는 긍정적인 영향력은 생각보다 큽니다. 그것은 스트레스를 줄이고 건강을 증진시키며 인간관계를 개선시킵니다. 웃음은 단순한 감정 표현을 넘어 우리의 삶을 풍요롭게 만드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이 글에서는 웃음이 많은 사람들이 어떻게 스트레스를 다스리고 건강한 방법으로 긍정적인 사고를 유지하며 스트레스를 해소하는지에 대해 이야기할 것입니다. 또한 그들이 현재를 즐기고 타인의 장점을 보며 내면에서 행복을 찾는 방법들을 다룰 것입니다. 가족과의 유대관계를 중시하고 자신을 돌보는 방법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이 글이 여러분에게 작은 인사이트를 제공하고 더 많은 웃음을 찾는 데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모두는 행복할 자격이 있습니다. 웃음을 통해 행복을 찾고 그 행복을 주변과 나눌 수 있는 사람들이 되기를 희망합니다. 그럼 행복을 찾기 위한 여정을 함께 출발해 보겠습니다. 웃음이 많으면 인생이 달라진다. 웃음의 비밀 9가지. 웃음이 많으면 행복해집니다. 사람은 누구나 스트레스를 받습니다. 그러나 모두가 화를 내지는 않습니다. 화가 나더라도 그 화를 잘 다스리면 즐거움이 될 수 있습니다. 여기 웃음이 많은 사람들의 공통점을 좀 더 자세히 보완하여 설명해 보겠습니다. 첫째, 스트레스를 잘 다스립니다. 사람은 누구나 스트레스를 받습니다. 그러나 웃음이 많은 사람들은 스트레스를 잘 다스립니다. 그들은 화가 나더라도 이를 긍정적으로 해소하는 방법을 알고 있습니다. 웃음은 자연스러운 스트레스 해소 방법 중 하나로 긴장된 마음을 풀어줍니다. 둘째, 긍정적인 사고를 가집니다. 웃음이 많은 사람들은 긍정적인 사고를 가집니다. 그들은 상황을 긍정적으로 해석하고 어려움 속에서도 희망을 찾습니다. 반면에 화가 많고 우울한 사람들은 부정적인 생각에 사로잡혀 있습니다. 부정적인 사람들은 주변 사람들까지 힘들게 하지만 긍정적인 사람들은 자신과 주변 모두를 밝게 만듭니다. 셋째, 건강한 스트레스 해소 방법을 선택합니다. 부정적인 사람들은 종종 술이나 담배로 스트레스를 해소하려고 하지만 이는 건강에 해롭습니다.
육체적, 정신적 건강을 해치고 중독에 이르기까지 합니다. 반면에 웃음이 많은 사람들은 운동, 취미, 명상 등의 건강한 방법으로 스트레스를 해소합니다. 넷째, 미래 걱정보다는 현재를 즐깁니다. 부정적인 사람들은 아직 일어나지 않은 일에 대해 걱정합니다. 이는 시간과 감정의 낭비입니다. 반면에 웃음이 많은 사람들은 현재를 즐깁니다. 그들은 현재의 순간에 집중하며 작은 일에서도 기쁨을 찾습니다. 다섯째, 시기와 질투를 버리고 타인의 장점을 봅니다. 부정적인 사람들은 시기와 질투가 많습니다. 그들은 타인을 깎아내리며 자신을 치켜세우려 하지만 이는 의미가 없습니다. 이런 나쁜 감정은 결국 자신에게 되돌아옵니다. 반면에 긍정적인 사람들은 타인의 장점을 보고 그들을 칭찬하며 스스로도 발전합니다. 여섯째, 행복은 내면에서 찾습니다. 행복을 타인에게 바라거나 돈이 많다고 찾아오지 않습니다. 본인의 신체와 정신을 다스리는 사람에게 행복은 찾아옵니다. 웃음이 많은 사람들은 내면의 행복을 찾으며 이를 통해 진정한 행복을 느낍니다. 일곱째, 웃음을 통해 주변 사람들도 행복하게 만듭니다. 웃음이 많은 사람들은 주변 사람들도 행복하게 만듭니다. 그들의 긍정적인 에너지는 전파되어 함께 있는 사람들에게도 행복을 전합니다. 웃음은 감염성이 있어 주변 사람들까지 기분 좋게 만듭니다. 여덟째, 화를 피하고 가족과의 유대관계를 중시합니다. 화를 마주치면 우선 그 자리를 피하고 차분히 생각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부부싸움이 발생해도 화를 터뜨리지 말고 잠시 집 밖으로 나가 산책을 해보세요. 그러면 화가 가라앉고 별것 아닌 것에 다투었다는 것을 곧 후회하게 될 것입니다. 인생에서 가족과의 유대관계가 중요하며 가족과의 불화가 자주 있으면 바깥에서도 일이 잘 풀리지 않는 악순환이 반복됩니다. 아홉째, 자신을 돌봅니다. 가장 근본적인 원인은 본인에게 있습니다. 본인의 인생이 어떻게 바뀌냐는 본인의 노력에 달려 있습니다. 웃음이 많은 사람들은 자신을 돌보며 자신의 신체와 정신을 잘 관리합니다. 그들은 자신의 건강과 행복을 중요하게 여기고 이를 위해 지속적으로 노력합니다. 결론. 웃음이 많은 사람들은 자신과 주변 사람들을 행복하게 만듭니다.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본인의 마음가짐입니다. 본인의 인생이 어떻게 바뀌느냐는 본인의 노력에 달려 있습니다. 웃음을 찾고 긍정적인 사고를 통해 행복을 찾아보세요. 웃음이 많은 사람들은 자신뿐만 아니라 주변 사람들까지도 행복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